주식회사 즉 법인 사업자의 경우 3년마다 임기 만료되는 이사와 대표이사 중임을 등기해야 하는데 이 절차와 등기도 그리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혼자서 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사내이사 및 대표이사 등록 등기 절차는 상법과 등기규칙에 따라 매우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일반적으로는 법인의 임원 신규 선임, 연임, 변경, 해임 등의 사유가 발생했을 때 등기를 하고 3년마다 정기적으로 갱신 등기를 해야 합니다. 3년마다 중임 등기를 하는데 귀찮아서 업체에 맡기셨다고요?
어차피 서류는 본인이 다 띄어다 줘요.
그것만으로 90%는 끝난 거 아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1. 사유 발생. 신임 또는 연임 이사 선임. 대표이사 변경 또는 재선임. 임기 만료 후 재등록. 2. 필요 서류 준비. 이사회 또는 주주총회 의사록 선임 또는 변경 내용 포함 필수. 취임 승낙서 이사 및 대표이사가 해당 직책을 수락했다는 동의서. 인감증명서 이사 대표이사 3개월 이내 발급본. 주민등록등본 또는 여권 사본 외국인일 경우 신원 확인용. 등기신청서 법원 양식. 수수료 납부 영수증 보통 4,000원 내외 건당. 법인면허세 및 지방교육세 48,240원. 법인 인감도장 등기 시 날인 필요. 3. 등기소 제출 방법. 방법 1. 직접 방문 접수. 관할법인 등기소 지방법원 서울은 서초동에 있는 중앙등기소 방문. 접수 후 23일 이내 처리. 방법 2. 온라인 신청 인터넷 등기소 공동인증서구 공인인증서 필요 등기소에서 발급해주는 인증서 있어야 해요. 등기소에서 발급해줘요. PDF로 서류 제출 가능하지만 이사들 각각 인증서와 등록 절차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등기소에 방문 발급받은 인증서가 있어야 함. 4. 등기 기한. 사유 발생일 예 이사회 결의일로부터 2주 이내에 반드시 등기해야 함. 기한 내 등기하지 않으면 과태료 발생. 5. 등록 완료 후 법인 등기 부등본의 반영 여부 확인. 변경 내용에 따라 사업자 등록 정정도 필요할 수 있음 국세청.
참고사항 이사의 임기는 일반적으로 3년이며 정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3년마다 등기를 갱신하지 않으면 법인 등기가 말소 간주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외국인 이사를 선임할 경우 체류 자격도 확인 필요합니다.
우리는 직접 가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요약. 1. 임원이사 대표이사 인감은 주민자치센터에서 발행한 인감 두통으로 공증 시 인터넷 발급. 안 돼요. 마이너스 인터넷 발급 인감 사용하려면 용도 공증 사용처. 공증사무실 이름 써야 해요. 하지만 우리는 어디서 공증 받을지 모르니 그냥 주민자치센터에서 일반용으로 발급받으세요. 2. 임원이사 대표이사 등기하기 전까지 인감도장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서류 작성하다 보면 빠진 게 있는데.
다시 인감 도장이 없어 서류가 작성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3. 3년마다 중임 신청하는 경우 이사들도 중임, 감사도 중임, 대표이사도 중임입니다. 보통 정기주주총회 회의록은 결산 승인 내용과 이사대표 이사들 중임 관련 내용 넣어서 작성하고 정기주주총회 의사록 -2부 작성 이사들 인감도장 날인하고 법인도장 직인 날인해서 공증 받아야 합니다. 공증비 3만원.
4. 이사회 의사록은 대표이사 선임건으로 의사록 작성해서 정기주주총회와 같이 공증 받으세요. 공증비 3만원. 5. 주주명부 작성해서 회사직인 날인 6. 정기주주총회 의사록과 이사회 의사록, 주주명부는 모든 날짜가 중임하는 날짜로 통일되어야 합니다. 주주명부를 이사회 이후 날짜로 하면 안 돼요. 공증받을 때 문제돼요. 왜냐하면 주주총회가 있고 주주가 그 시점에 맞는지 보는 거니까 그 날짜를 맞춰야 합니다. 7. 취임 승낙서 작성 후 각 이사들 인감날인 법인도장 날인 8. 법인인감 두통 9. 법인등기부등본 두통 10. 위임장 공증사무실에 있으니 도장만 챙겨가면 돼요. 아니면 양식의 작성.
11. 정관 프린트에서 원본 대조필 찍고 간인 도장하셔서 2부. 12. 법인 면허세 4만 200원와 지방교육세 8,040원 총 48,240원 ETAX 솔 고 KR 사이트 가시면 인터넷 납부 가능합니다. 납부하시고 납부 확인서라고 있어요. 영수증 말고 이거 프린트 일부. 13. 등시 신청 수수료 4,000원이건 접수하러 등기소 가면 발급기에서 무인으로 결제하면 나와요. 14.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가시면 주식회사 변경 등기 신청이 있는데 여기서 작성하시고 프린트 일부 하셔도 되고 모르면 등기소 가셔서 신청서 작성하시면 샘플 보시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모든 절차와 등기의 핵심입니다. 각종 양식은 인터넷에 다 있어요. 서류 보시면 어차피 대표님이 다 준비하셔야 할 서류입니다.
다만 처음에는 정기주주총회의사록과 이사회의사록 주주명부 같은 서류를 처음 작성하셔서 겁이 나는데 인터넷 보시면 전부 나와 있어요. 보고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서류가 준비되면 무엇부터 하나요? 1. 서류법인 인감 두통, 이사들 인감각 두통, 정기주주총회의사록 2부, 이사회의사록 2부, 주주명부 2부, 정관사본 1부, 취임승낙서 2부, 위임장 1부 2. 도장법인 인감도장, 이사들 인감도장 3. 면허세 교육세는 미리 인터넷에서 납부하고 납부확인서 받으시고요. 위에 1, 2를 가지고 먼저 가까운 공증 사무실로 가세요. 먼 곳에 있으면 뭐 빠지고 갔다 와야 하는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 가까운 공증 사무실로.
3. 공증이 끝나면 서초동 중앙등기소 가셔서 신청서 인터넷 등기소에서 작성하면 편리와 등기 신청 수수료는 등기 발급 기기 쪽에 가시면 맨 끝에 2대에서 납부 및 영수증을 받아서 첨부. 그리고 나머지 서류들을 제출하시면 받으시는 분이 보시고 체크해줘요. 그럼 신청 끝.
각종 서류 샘플은 아래 설명에 링크 달았습니다. 참고하세요.